국민들 입장에서 사실 가장 궁금한 건 도대체 어떻게 바뀌는가일 겁니다.
네.
이번 조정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이번 개정을 한 줄로 요약하면 더 내고 더 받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많이 더 내고 조금 더 받는 구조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잠깐만요. 더 내고 더 많이 받는다.
음,
그다음에 많이 더 내고 조금 더 받는다.
네.
이거는 어찌 보면 굉장히 다른 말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건 것 같아요. 얼마나 더 내고 대체 얼마를 더 받는 걸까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한데요.
예.
국민연금에는 이제 소득 대비 몇 퍼센트를 낼 것인가, 납부할 것인가, 이걸 보험요율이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내가 평생 평균 소득 대비 몇 퍼센트를 연금으로 받을 것인가 하는 소득 대체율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음.
보험요율이 현재는 국민연금의 경우는 소득 대비 구 퍼센트를 납부하고 있는데요.
네.
십삼 퍼센트로 상향하게 됩니다.
아, 그 정도 올라가고요.
내는 돈이. 그리고 소득 대체율은 사십삼 퍼센트로 소폭 인상이 되죠.
음. 네.
좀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 내는 돈은 인상률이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네.
그런데 받는 돈은 인상률이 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죠.
어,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많이 납니다.
네.
그래서 받는 돈의 인상률 대비 내는 돈의 인상률이 여섯 배 가까이 되는 거죠.
와, 이렇게 인상률이 좀 높아지는 만큼 연금법이 개정되는 거에 따라서 은퇴 준비하는 분들 이거 득실을 따져봐야 될 것 같거든요. 먼저 이제 국민연금 그 수령 금액을 그렇다면 음.
맞아요, 맞아요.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네, 국민연금 수령액을 높이려면 가입 기간을 늘리거나 그리고 납입 금액을 높이거나 해야 하는데요.
음.
이 중에서 손쉽고 더 효과적인 방법은 가입 기간을 늘리는 방법입니다.
네. 아, 그러면 일단 쉬운 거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가입 기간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가입 기간을 늘리는 대표적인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과거에 이직이라든가 사업상의 이유 등으로 보험료를 안 냈던 분 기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이런 분들의 경우는 현재 지금이라도 한 번에 혹은 몇 회로 분할해서 납부할 수 있는 추후 납부 제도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만 육십 세가 되면 국민연금은 납입이 끝납니다. 종결이 되는데요. 연금 개시 시점은 육십오 세이기 때문에 오 년의 공백이 생기죠.
네. 음.
이 기간 동안에도 임의로 가입해서 추가로 납부할 수 있는 임의 계속가입 제도가 대표적인 네, 제도입니다.
아. 야, 그렇다면 이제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추후 납부가 국민연금액을 이게 높이는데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이냐, 이 부분이 좀 핵심일 것 같은데 이거를 확인을 먼저 하는 게 이게 순서인 것 같네요.
그렇죠. 어, 사례를 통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여기 이제 십 년 남짓 국민연금을 납부하지 않은 남성 사례인데요. 지금이라도 납부를 해서 연금액을 높이고 싶은데 추후 납부를 하는 것이 좋은지 또 얼마를 납부하는지 좋을지에 대한 사연입니다.
네, 지금 보니까 사업 때문에 국민연금을 납부를 못 하신 것 같은데 이런 경우 아까 말씀해 주신 추후 납부가 도움이 될지 지금 궁금해 하시는 거거든요.
예. 맞아요. 예.
자, 추후 납부의 어떤 이점을 그 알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을 좀 우리가 챙겨보면 좋을까요?
가장 손쉽게 알아보는 방법은 내는 돈하고 받는 돈을 비교하는 거겠죠.
아, 내는 돈과 받는 돈을 비교한다.
그렇죠.
이거 가장 쉬운 방법이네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내가 내는 돈을 원금으로 회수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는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를 계산해 보면 가장 쉽습니다.
네.
일단 이분의 경우는 추후 납부 가능 기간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네.
추후 납부 기간은 최대 십 년 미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어, 백십구 개월까지 추후 납부가 가능합니다. 보시면 추후 납부한 금액을 연금으로 수령해서 회수하는 데 걸리는 기간이 소득 월액이 백만 원인 분의 경우는 오십일 개월, 사 년 삼 개월 걸리고요. 육백만 원인 분은 백삼십칠 개월, 한 십일 년이 조금 더 걸리는 거.
아니, 이게 소득에 따라서 생각보다 <laughs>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어, 물론 저는 아닙니다만 이렇게 놓고만 보면 이제 소득이 높은 분들 이거는 저 같으면 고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굉장히 많이 나죠. 네, 네. 음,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요. 추후납부에 이 굉장한 장점이 있어요.
네.
추후납부의 장점으로 추후납부한 금액 전액 소득공제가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소득공제 효과를 반영해서 원금 회수 기간을 다시 계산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예, 소득 월액이 백만 원인 분들의 경우는 사십팔 개월로 삼 개월이 기간이 단축됐고요.
네.
육백만 원인 분은 삼십육 개월, 삼 년이 줄어들게 됩니다.
오, 또 이런 이점도 있긴 하네요.
그래서 맞습니다.
예.
소득공제 효과를 보게 되면 고소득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상당히 또 원금 회수 기간이 줄어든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네. 네.
결과를 정리해 보면요. 원금을 회수하는 데 걸리는 기간은 소득에 따라 약간 차이가 나지만 대개 이제 사 년에서 십 년 이내, 특히 또 물가 상승률까지 감안하게 되면 국민연금액은 물가에 따라서 매년 더 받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원금 회수 기간이 더 짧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어, 그렇게 생각해 보면 육십오 세 개시해서 이분이 칠십 세나 칠십오 세까지만 생존하시면 적어도 손해나는 장사는 아니다.
네. 아.
예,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평균 수명 등을 감안하게 되면 이 정도 수준이라면 올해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추납, 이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추후 납부는 충분히 매력적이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듣다 보니까 아, 그러면 만약에 지금 내가 여윳돈이 아예 없다, 상황이 여의치 않다.
음.
그럼 이거 추납을 좀 계속 뒤로 미뤄도 되는 겁니까?
네. 이건 뭐 추납 효과는 떨어질 겁니다.
음.
떨어지긴 할 텐데 소득 구간별로 올해 추납할 때 연도가 지금 적혀 있습니다. 지금 백만 원 구간의 경우 올해 추납하신 분은 이십 년 동안 사백칠십일 퍼센트를 수령하시게 되는 거예요.
음.
효과가 다섯 배 가까이 되죠.
네.
그런데 삼십삼 년이 되면 삼백삼십팔 퍼센트로 크게 떨어지죠.
와, 이때까지 미루면 절대 안 되겠네요.
많이 떨어집니다.
네.
이 소득 구간이 높으신 분들은 더더욱 효과가, 예, 수령 금액이 낸 돈 대비 얼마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육백만 원을 버는 분은 사실 이천삼십삼 년까지 미뤘다간 사실 지금 낸 것과 큰 차이가 없는.
네, 별로. 물론 여기는 이제 물가를 고려 안 했기 때문이긴 한데요.
네. 네.
추납 효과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죠.
음.
결국 결론을 요약하면 추납의 최적 시점은 올해와 내년이다. 그리고 지나면 지나갈수록 추납 효과는 떨어진다.
네. 자, 그리고 사연자가 이것도 궁금해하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추 납부 금액을 얼마나 하는 게 좋겠냐, 이것도 궁금하다고 하셨거든요.
네, 추후 납부 금액은 사실 현재 내가 매월 내고 있는 월 불입 금액으로 결정이 됩니다.
네.
이제 직장 가입자들의 경우는 사실 내가 불입 금액을 정할 수가 없죠.
그렇죠.
소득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의 대상은 아니고요.
음.
다만 이제 임의가입자나 지역가입자인 경우에는 월 납입 금액을 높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앞에 살펴보신 바에 따르면 어, 월 불입액이 낮을수록 효과가 컸단 말이에요.
그랬죠, 아까.
네, 그런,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높이는 게 좀 망설여지실 수도 있습니다만, 어, 효과는 조금 떨어지더라도 내가 다른 데 뭐 연금을 가입하거나 준비하는 것보다 효과가 좋고 장기 생존할 경우에는 사실 그 효과가 굉장히 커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네. 음.
뭐 우습게 들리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건강에 자신이 있으시고 그래서 오래 사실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목돈 납입 여력이 있으신데 이 투자 성향이 보수적인 분들이 계세요.
음.
이런 분들이라면 불입 금액을 제가 볼 때는 좀 높여서 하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뭐 저는 건강히 오래 살 예정이니까 좀 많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달라지는 국민연금 개정안에 대해서 알아보고 국민연금 수령 금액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